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순천에 왔다가 어, 순천에 우리 멸치화가로 유명한 채수평 선생님 어, 이렇게 아트리에 오게 됐습니다. 여기 와서 보니까 그 선생님의 작업의 그 과정이라든지 이런 거가 더 궁금해져 가지고요.
음. 네. 네.
선생님이 어떻게 이렇게 멸치에 대한 거를 즐겨 그리게 됐나 이런 것이 좀 궁금해서 예, 얘기를 여쭤보겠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아, 서양화가 채수평 작가입니다. 아, 제가 사실은 멸, 어, 멸치를 그리게 된 동기는 어, 제가 여수는 고향이 아니지만 여수 주변에 살았고 또 여수에서 어, 우리 집사람을 만나다 보니까 어, 여수의 특산물인 멸치가 사실 그냥 저 눈에 띄었습니다. 특히 멸치를 사실 제 작가들이 좀 술을 좀 애주가다 보니까 <laughs> 여수는 이제 특별하게 그 맥주, 맥주 안주에 멸치가 많이 나오거든요. 그래서 멸치를 먹다 보니까 이게 우리 인간들의 그 마른 멸치를 보니까 우리 인간들의 모습들이 아닌가. 그래서 저는 사실 멸치가 우리 가까이 있는 인간들의 삶의 모습이라고 저는 생각해가지고 멸치를 소재로 어, 작업하게 되었습니다.
선생님 여기 지금 작품을 보면은 선생님의 그 멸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리얼하게 진짜 멸치 같은 이런 걸 주는데 선생님이 그 작업의 어떤 과정이라고 해야 될까요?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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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이런 것들이 이제 어떤 거 이렇게 이루어지나 이런 거가 좀 궁금해가지고요.
예.
예.
아, 사실 멸치는 아까도 어, 말했지만 멸치는 또 우리 주위에 가장 가까이 흔히 건강식으로도 많이 유명하는 그 멸치로 인한 뭐 음식들이 많고 또 우리가 가장 친숙하게 먹었던 칼슘 뭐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?
네, 네.
그리고 이제 우리 아까 제가 이야기한 우리 그 민초들의 삶이 대표가 이제 또 제가 아까 은유, 그 은유적으로 표현했던 그 멸치가 우리 또 인간들이 가장 그 서민적인 사이즈지 않나 생각이 들어서 그걸 어떻게 작업을 할까 이제 고민하다가 이걸 걸린다 한 십 년 정도 걸렸습니다. 사실 뭘로 만들까. 그래서 처음에는 어, 종이종을 이용해서 직접 하나하나 만들었고요. 그게 너무 과정이 너무 힘들다 보니까 좀 더, 어, 많은 작업을 하고자 이제 금형을 이용해서 최근에 이제 이천십구 년도부터는 아크릴을 이용해서 사실 여기 뒤에 보이는 것처럼 아크릴 작품을 하게 됐습니다.
네. 앞으로 선생님 어떤 그 계획이라고 할까요?
네.
어떤 계획이나 좀 궁금해가지고요. 예.
어, 사실 이 공간은, 어, 작년에 이제 코로나가 오기, 올 때부터 사실 작업에 좀 우리 작가들도 마찬가지지만 다 멘붕에 빠져 있는 상태였어요. 그래서 저도 서울 전시를 끝나고, 어, 작업실을 좀 갖게 돼요. 육십 대 이전에 작업실을 갖고 싶었습니다. 그래서, 어, 그 코로나에 맞춰서 어떻게 작업실을 구하다 보니까 이 농협 창고를 이제 얻게 됐는데, 그 코로나로 인해서 작업을 못하는 그 타이밍에 제가 작업실을 이제 리모델링하고 그런 계기가 작년에 이제 한 일 년에 가까이, 어, 작업실을 만들고 내 공간을 만드는데, 어쨌든 이 공간을 통해서 이제 내가 마음대로 작업할 수 있고, 그래 이제 올해, 작년에는 준비를 못했지만 올해 십일월 달에 서울 인사동에서 작품을 선보일 것 같습니다. 이번 그 서울 전시는 정말 멸치의 리얼리즘이 뭔지 이걸 진짜 뭐 제가 그동안 마음속에, 어, 담아왔던 그걸 한번 진짜 작가들한테 멸치가 진짜 이런 리얼리즘이 있을까? 아, 그런 걸 한번 보여주고 싶어서 이번에 진짜 엄청 고생해서 만들었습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
네, 거기가 그 갤러리 이즈죠?
네, 갤러리 이즈입니다.
네, 뭐 여러분들 잘 아시지만 그 옛날에 그 학고재고요. 그 뭐 인사동 그 메인 스트리트에 있고, 그 지나다가 보면 그 큰 유리 진열이 있어서 바깥에서 잘 보이는 곳에서 우리 최 선생님의 개인전이 <laughs> 십일월 초에 이지에서 있다고 그러니까 거기에서 많은 분들이 최 선생님의 이 개인전에서 선생님을 만나 뵐 수가 있고 또 좋은 작품을, 어, 이렇게 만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아, 네.
최 선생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우리에게 가까운 그 멸치, 어떤 서민의 삶을 대변했었고, 또 어떻게 보면 우리 개개인의 어떤 민초적인 삶 이런 걸, 또 우리에게 멸치가 생선이냐 이런 우스갯소리도 있지만 이렇게 가까운 생선이죠. 이런 거를 정말 줄기차게, 어, 그려왔고 또 해외에서도 굉장히 좋은 반응을 보이고 있는 최 선생님의 작품을 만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. 선생님, 오늘 제가 여기 와가지고 선생님 만난 것이 너무 반갑고요. 아.